자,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티큐 강사 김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기 설정 후에 일 번 문제에 해당하는 스타일 작업하는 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초기 설정 됐으면 여기 일 번 이 밑에서 시작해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저희는 설정을 먼저, 스타일 설정을 먼저 하고 설정한 다음에 타이핑을 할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자, 눌러서 뭐예요? 서식에서, 그죠? 글꼴 관련은 서식에 있다라는 점 누르면은 여기가 다 스타일 부분이고요. 저희는 추가를 할 거니까 이 부분을 다시 봐보시면은 이 부분을 클릭하면 추가 버튼, 플러스 버튼 있죠. 이게 뭐다? 추가 버튼이어서 이렇게 눌러주셔가지고 스타일 이름은 여기 나온 대로 뭐예요? 입력하시면 돼요. I, B, I, N 이렇게 F, O 해가지고, 자, 그리고 지문 다음에 무슨 모양? 문단 모양은 어디에 있다? 여기에 보이죠? 밑에 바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눌러주시면은 문단 모양이 나오시고, 여기에서 이제 뭘 찾아요? 지문 첫 줄 들여쓰기 얼마? 십오 포인트. 그래서 첫 줄 들여쓰기 체크해야지 활성화가 되니까 눌러서 얼마로? 십오 포인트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문단 아래 간격 얼마? 여기 아래 간격 있죠? 해가지고 얼마로? 십 포인트로 바꿔주시고 설정하면 이 번이 끝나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글자 모양이죠. 글자 모양 해서 어떻게? 여기 클릭하시면 되시고, 클릭 누르면 자, 한글 따로 영문 따로 각각 적용하는 부분이고, 여기서 크기 십은 여기를 말하기 때문에 이걸 바꿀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그 외에 이제 실수로 많이 상대 크기를 많이 십으로 바꿔서 퍼센트 단위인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저희는 대표에서 뭐로? 대표는 전체에 대한 설정이고요. 저희는 일단 한글 눌러서 글꼴 뭐예요? 궁서 해가지고 장평은 얼마? 백오, 자간은 마이너스 오. 여기 살짝씩 미리 보기 창 해가지고 좀 보이죠? 조금씩 변화가 있어요. 그리고 영문으로 바꾸신 다음에, 자, 영문 글꼴은 보니까 뭐로 돼 있어요? 이렇게 각각 되니까 이렇게 설정 누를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여기서 영문 바꾸시고, 돋움이죠? 돋움 해가지고 돋움 해주시고, 크기는 백, 크기는 상대 크기는 그대로 두시고, 장평 백오, 그리고 자간 마이너스 오, 크기는 여기 의미하니까 여기는 전체 크기가 한 번에 바뀌는 거 잊지 마시고, 다 설정이 끝났으면 설정 눌러가지고 추가 해주신 스타일을 추가한 거지. 자, 적용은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항상 여기에다가 스타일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여기 스타일 버튼을 눌러 가지고 적용을 시켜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보고 타이핑을 하면 되겠죠. 영타가 들어가니까 자, 대소문자 잘 구별하시면서 이렇게 입력을 꼭 안 틀리게 잘 해주셔야 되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안 틀리게 해야지 정확한 배점이 나오니까, 틀리면 오타 점수가 감점이 들어가요. 그래서 정확성이 가장 중요하다. 잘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하는 게 일단 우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든지 자격증이든 실제 업무든 마찬가지로 항상 정확하게, 정확하게 못하면은 사람들이 안 좋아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안 틀리게 잘 입력해 주시는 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 엔터에서 한글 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시면 이상이 있다 없다 없겠죠. 이렇게 틀리지 않게 잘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해서 항상 여기 우측 라인이 똑같이 설정값 똑같이 했기 때문에 맞아야지 뭐예요? 정상이다 라는 점 잘 참고해 주시고, 여기까지 하시면 스타일 부분이 끝나고요. 작업이 끝날 때마다 항상 저장하는 습관, 단축키는 컨트롤 에스, 저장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하시면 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